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의 역사적 인물 중 한 명인 링컨 대통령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미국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그는 미국 내전과 노예 문제 등 어려운 시기에 미국을 이끌었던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링컨은 노예 폐지를 옹호하고 미국 내전을 이끌며 연방의 통일을 이룩했습니다. 또한 그의 겸손하고 인내심 있는 성품으로 많은 사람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그의 유명한 연설인 게티스버그 연설에서는 미국의 원칙과 가치에 대한 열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여 후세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결국 그는 미국인들에게 자유와 평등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미국 역사상 큰 영향을 끼친 위대한 리더 중 한 명으로 기억되며, 그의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에게 교훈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오늘날 민주주의를 가장 잘 설명하는 이 말은 에이브러햄 링컨이 게티즈버그 연설에서 한 말이다. 미국인이 존경하는 대통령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링컨은 남북전쟁, 노예해방, 게티즈버그 연설과 관련한 어록 외에도 평소 그의 인품이 드러나는 수많은 어록을 남겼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일생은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 흥미진진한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링컨은 천팔백구 년 이월 십이일에 켄터키주에 태어났으며 가난한 농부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교육을 받으려고 노력했으며 자가 교육을 통해 법을 배우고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이후 미국 의회의 일원이 되어 정치에 입문하였습니다. 천팔백육십 년 대통령 선거에서 공화당 후보로 선출되어 대통령에 취임했습니다. 링컨은 당시 미국이 피부로라는 분쟁으로 고민하던 시기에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는 미국 내의 노예 문제에 대한 대담한 입장을 취했고, 이는 곧 미국 내전인 남북 전쟁의 시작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쟁 동안 링컨은 미국의 단일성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노예제 폐지와 함께 미국의 발전을 위해 많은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미국 내 개혁적인 정책은 많은 반대와 갈등을 불러왔습니다. 천팔백육십오 년 남북 전쟁이 종결되고 노예제가 폐지된 직후 링컨은 암살당하여 희생되었습니다. 링컨의 사후에도 그의 유산은 미국 역사에 큰 영향을 끼쳤고, 그의 어깨 위에 걸린 단결과 자유의 아름다운 꿈은 계속해서 미국인들의 이상을 이끌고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의 희생은 미국 역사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의 이상과 가치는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사후에도 미국 내의 노예 문제와 인권 문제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었고, 링컨의 정책과 업적은 미국의 발전과 통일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링컨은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민주주의의 원칙을 지키며 미국을 이끌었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여전히 가르침과 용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많은 인용구와 명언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명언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너는 모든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너 자신을 속일 수는 없다. 인간은 자유로워지려면 노력을 해야 한다. 사람들이 내게 무엇을 생각하든 그것은 내가 아니라 그들의 문제이다. 자연은 하나님의 말씀 중 하나이며 실수 없는 언어로 대화한다. 가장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좋은 일을 하는 것은 좋은 일을 할 때가 아니라 좋은 일을 할 의지가 있을 때이다. 이것들은 그의 명언 중 일부에 불과합니다. 링컨은 그의 삶과 정책을 통해 많은 훌륭한 말을 남겼으며, 그의 말은 지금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천팔백육십삼 년 일월 일일 남북전쟁 중 미국 내전의 고비에 있을 때 노예해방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모든 노예를 해방시키는 역사적인 선언으로 미국의 정치와 사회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노예해방 선언은 남부주들의 노예제도를 폐지하고 해방된 노예들에게 자유를 준 것으로, 그 당시에는 실제로 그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미국 내전의 목표와 정신적 상징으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노예해방 선언은 미국의 윤리적 발전과 인권의 증진을 위한 큰 진전이었으며, 그 후에 미국 역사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